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여기는 저희 아들 방이거든요. 아들 방의 창문에다가 유리창에다가 이렇게 네트망 부착해서 예, 잎꽂이 아이들 키우고 있어요. 가벼운 아들만. 저 목소리가 이상하죠? 목소리가 좀 쉬었어요. 이렇게 오늘 비가 오다 말다가 이렇게 소량으로 내리고 있어요. 음, 아들 방인데 어, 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햇빛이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유리창에다가 네트망을 부착해서 잎꽂이 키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얘는 웃자란 아이들 적심해서 페트병에다가, 어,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여러 아이들 진주 목걸이도 있고 화제, 얘는 화제예요. 완전 초록색이죠. 초록초록. 얘네는 화제예요. 화제. 얘네는 큐비, 어, 진주 목걸이, 루비 네크레스. 얘는 이름이 모르겠어요. 얘도 예쁜데 음, 이름을 안 적어놔가지고. 얘도 웃자라가지고 다 적심했거든요. 얘는 홍옥이에요. 홍옥. 홍옥도 좀 많이 웃자라는 다육이더라고요. 그래서 웃자란 아이들 적심해서 이렇게, 음, 모둠으로 이렇게 꽂아놨어요. 색감이 초록초록하죠. 그리고 이쪽에는 얘는 두부팩이에요. 두부. 두부팩에다가 이렇게 두부팩이 의외로, 어, 재활용하는데 좋더라고요. 잎꽂이 키우는데 잘 자라요. 두부팩이. 그리고 이게 다이소 바구니 이천 원 바구니에 사이즈가 딱 맞아요. 예, 페트병도 이천 원 이거 바구니에 사이즈가 딱 이렇게 들어가네요. 크기가 딱 맞아요. 그래서 예, 이렇게 올려두고 키우기가 좋아요. 잎꽂이 아이들. 얘는 바닐라 비스예요. 바닐라 비스. 얘가 목대가 살짝 상해가지고 그래서, 어, 더 상하기 전에 자구를 다 떼어서 이렇게 여기다 꽂아놨거든요.
저번에 호리병에다가 입구가 좁은 호리병에다가 심었더니 목대가 살짝 상했어요. 음, 그래서 자구를 빨리 떼어서 상하기 전에 여기다가 꽂아줬어요. 얘는, 얘는 석연화 금인가? 음, 잎장이 상했네요. 잎장이 상한 아이는 떼어줘야 돼요. 음, 잎장이 물렀죠? 얘가 석연화 금 같아요. 음, 잎장이 상했네. 얘는 철화처럼 그렇게 막 잎장이 많이 안 나왔네요. 얘는 그냥 일반 잎꽂이처럼 그렇게 나왔어요. 얘는 홍대화 금이에요. 홍대화 금. 얘는 뿌리도, 뿌리랑 잎장이랑 같이 나왔어요. 이렇게 뒤에 보면은 뿌리가 엄청 많이 나왔죠? 얘도 잎꽂이가 잘 돼요. 음, 잎장은 아직 안 나왔네요. 뿌리만, 음, 뿌리만 나왔어요. 얘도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 중 하나예요. 그리고 얘는, 어, 얘는 누군지 모르겠네요. 얘는 화제예요. 화제. 화제도 많이 웃자라는 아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얘도 화제. 자구도 빨리 나오고, 어, 웃자라기도 잘 웃자라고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돼요, 얘는. 그리고 얘는 석연화 금이에요. 석연화 금. 잎꽂이. 얘는 이렇게 금으로 많이 섞여서 나왔네요. 음. 그리고 얘는 칠복수예요. 칠복수. 칠복수 잎장 하나 떼어서 이렇게, 이렇게 빨갛게 동그랗게 나왔어요. 카메라로 못 잡아. 이렇게 뿌리는 안 나오고, 음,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나봐요. 잎장은 아닌 것 같은데 볼록하게 신기하게 이렇게 나오네요. 음. 얘도 잎꽂이가 어, 잘 되는 편이에요. 그렇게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잎꽂이가 잘 돼요. 얘는 어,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파랑새. 파랑새 잎꽂이에요. 엄청 조그매요.
음, 사이즈가 작아요. 얘는 성장 엄청 더뎌요. 제 손톱만 하죠? 음, 성장이 엄청 더뎌요. 다른 아이들보다. 얘는 백모단이에요. 백모단. 얘네도 잎꽂이로 다 키운 아이. 음, 화분도 미니 사이즈예요. 조그만해. 그리고 얘는 석연화금. 얘도 금이 많이 섞여서 이렇게 나왔죠. 석연화금. 그리고 여기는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이랑 얘는 얘는 고스티인가 모르겠네요. 음, 얘도 석연화 금이거든요. 석연화 금 잎꽂이. 얘도 금이 많이 섞여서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모닝듀 닮은 것 같아요. 황홀한 연꽃하고 모닝듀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겨서 좀 헷갈려요. 좀 헷갈리네요. 그리고 여기도 잎꽂이. 얘는 사비아노 로즈예요. 사비아노 로즈. 얘도 조그맣게 나왔나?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얘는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보여요. 여기 공간 있는 공간만 있으면 이렇게 다 끼워주거든요. 잎꽂이 햇빛 보라고. 잎꽂이도 햇빛을 잘 봐야 잘 나오거든요. 음. 햇빛을 잘 봐야 잎꽂이가 짱짱하게 나오면서 빨갛게 물들면서 자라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 얘는 프리티예요. 프리티 잎꽂이. 이렇게 긴 소쿠리에다가, 소쿠리란다, 바구니. 바구니에다가 이제 잎꽂이. 얘네 다 나왔죠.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엄청 많이 자랐죠. 이렇게 햇빛을 보니까 예, 안 웃자라고 짱짱하게 이렇게 물도 살짝 들었죠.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햇빛을 안 보여주면 완전 초록색인데 그래도 한 시간 정도 그렇게만 비춰줘도 이렇게 물들면서 자라네요. 음. 이렇게 물이 살짝 들었죠.
얘네도 햇빛을 못 보고 잎꽂이 자라면은 엄청 웃자라거든요. 쑥쑥 초록색으로. 얘네는 오팔리나예요. 페트병. 페트병에 뿌리를 잘라서 이렇게 심어줬어요. 얘는 수련이에요. 저희 집의 묵은둥이. 목대 보시면 엄청 길죠? 네, 아래 하역 떼어주고 목대가 엄청 길어요. 이 두 개, 머리 두 개가 한 뿌리예요. 얘네 둘이가 한 뿌리. 얘가 모주고 얘가 옆에 자구로 나온 거거든요. 엄청 짱짱해요. 밖에 뒀다가 둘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 뒀거든요. 그래도 물은 빠졌는데 그런대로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오팔리나 합식한 아이들. 그리고 위에 위에 창틀이에요. 여기는 이십사 시간 이렇게 문을 열어두거든요. 요 안쪽에 창문만 이렇게 닫으면 되거든요. 안쪽 창문만. 얘도 프리티예요. 음, 얘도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잎꽂이 했어요. 얘네도 다 나왔어요. 예. 이렇게 나오면서 빨갛게 물이 들었죠. 음. 햇빛을 안 보여주고 그러면은 완전 웃자라거든요. 잎꽂이라서. 얘네 엄청 웃자라는 아이들이에요. 햇빛을 안 보여주면. 근데 이렇게 나오면서 물이 예쁘게 들었죠. 빨갛게. 그리고 얘네는 베란다에서 키웠던, 어, 잎꽂이거든요. 많이 웃자라서 여기 페트병에다가, 페트병에다가 모둠으로 심어서 여기다 갖다 놨어요. 어, 여기 갖다 놓은 지 며칠 안 됐는데 이렇게 물이 살짝 들었어요. 벌써. 얘는, 얘는 뭐지? 용월인가? 용월인가 고스틴가 잘 모르겠네요. 물이 살짝 들었어요. 며칠 안 됐는데. 예, 그래서 이렇게 햇빛을 보고 자라야 돼요. 노숙을 하면서. 음. 그리고 이쪽에는 얘는 올리비아거든요. 올리비아 잎꽂이. 얘네도 다 나왔죠? 음. 뿌리가 엄청 길게 나왔네요.
이렇게 오늘은 저희 집에 잎꽂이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키우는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까 이렇게 창, 유리창에다가 네트망 부착해서 예, 키우고 있어요. 음. 이렇게 아파트에서 키우면은 자리가 협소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음, 어떻게 해서든 하나라도 더 햇빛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이웃님들도 이렇게 장소가 협소하면은 이렇게 유리창에다가 네트망을 부착해서 예, 사용해 보세요. 그러다 햇빛을 하나도 못 보는 것보다는 예, 잘 자라거든요. 짱짱하게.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